자, 조동사라고 하는 건 동사를 도와주는 동사를 조동사라고 합니다. 우리 조동사 뒤에 조동사라고 하는 건 뒤에 뭐 쓴다고 배웠어요? 동사의 원래 형태인 동사 원형을 쓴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이 조동사에 도울 조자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동사의 원래 형태 있지. 그러니까 사전에 딱 나왔을 때의 변형되지 않은 그 형태. 예를 들어 act를 한번 볼게요. 얘가 행동하다라는 뜻이죠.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행동하다라는 기본 이렇게 행동하다라고 하는 기본 단어가 있어요. 그런데 조동사를 쓴다라는 건 동사를 도와주는 거야. 어떤 식으로 도와주게 되냐면 예를 들어 will이라는 걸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will act 이렇게 쓰면 해석 어떻게 해요? 행동, 자, 행동 할 것이다. 기본적인 미래의 뜻 한번 볼게요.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렇게 사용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우리 조동사 can을 쓰잖아요. can act를 쓰게 되면 행동하다가 아니라 행동, 행동할 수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고요. 우리 표에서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표 보면은 can이고 can의 과거형을 could라고 해요. 자, 그런데 얘의 의미가 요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거, 동사를 어떤 식으로 조금 바꿔줄 수 있는지에 따라서 의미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먼저 능력이라고 하는 건 뭔가 배워서 할 수 있는 걸 나타냅니다. 아, 예를 들어 I can speak English라고 하면은 나는 영어를 배워서 할 수 있어. 얘들아, speak라는 단어가 있어. speak가 말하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에다가 can을 쓰게 되잖아. 나는 말할 수 있어 라는 뜻이 돼요. 할 수 있다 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죠. 말할 수 있다. 나는 I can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말할 수 있다. 이렇게 쓰거나 허락이나 요청을 나타내는 게 있는데 허락을 나타내는 건 you can go home. 너는 집에 가도 좋다. You can go 라고 해서 go가 그냥 가다라는 뜻이잖아요. go 혼자만 썼을 땐 가다야. 근데 you can go 그러면 가도 좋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가도 된다. 그 다음에 요청을 나타내는 거, 뭐 can you do me a favor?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라고 요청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추측을 하는 건 it can be true. 그것은 사실일 수도 있어. Can be true 이랬을 때 사실일 수도 있다. 뭐뭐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렇게 하다에다가 할 수, 할, 아, 말하다에다가 말할 수 있다. 가다에다가 갈 수 있다. 그 다음 가도 된다. 그 다음에 can be true 사실이다 해서 사실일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의미를 조금씩 더해준다라고 해서 얘를 조동사라고 이름을 붙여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will을 쓰거나 would, will의 과거형인 would를 쓰게 되면 미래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의지를 나타내기도 하고 습성, 경향 이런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may하고 might는 허락이 있어요. 뭐뭐 해도 좋다라고 해서 may만 사용하고요. 기원, 추측이라고 해서 추측 뭐뭐일지도 몰라. 그런데 may라고 하는 건 추측에 있어서 최하 단계에 해당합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러면 must는 추측에 있어서 최상 단계예요. 뭐뭐임에 틀림없다라고 해서 추측에 있어서 거의 100% 확신할 때 must를 사용하거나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할 때 의무를 나타내거나, 그 다음에 must의 동의어는 우리 뭐라고 배웠어요? have to라고 배웠죠. 요거 따로 좀 이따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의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고요. should, 의무하면 또 동일한 게 뭐 있어? should가 있어요. 의무, 의무 보이죠? 의무, 의무의 의미로 사용될 때 should도 사용할 수 있어요. 혹은 제한을 나타낼 때, 추측을 나타낼 때. Ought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또 의무를 나타내고요. 제한, 추측 다 가능합니다. need 뭐뭐 할 필요가 있다. had better 동사 원형을 쓰게 되면 뭐뭐 하는 게 낫다라는 뜻입니다. 얘도 역시 경고와 조언을 나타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파트에서 배울 게 조동사 플러스 have pp야. 왜 조동사 플러스 have pp가 나왔을까? 이건 무엇을 뜻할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조동사에다가 동사의 원형을 쓰는 게 있어요. 조동사의 동사 원형밖에 쓸 수가 없죠. 근데 기본적인 시제를 봤을 때 동사의 원형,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이 기준이 되는 시점이 동사의 원형을 쓴단 말이야. 그리고 과거라고 하는 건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애들을 과거 동사를 쓴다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과거를 기준으로 그 이전을 나타내는 게 뭐야? Had 플러스 pp를 쓴다라고 했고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게 뭐를 쓴다고요? Have 플러스 pp를 쓴다라고 배웠어요. 그러면 조동사의 동사 원형을 쓰는 거, can이라든지 will이라든지 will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든지 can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든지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이라든지 이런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쓰게 되잖아. 얘가 나타내고자 하는 시간은 뭐냐면 바로 현재나 미래에 대해서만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조동사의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거 지금 뭐 예를 들어 you can go home, 너 집에 가도 좋다라고 해서 지금에 대해서 나타내거나 혹은 you can lend me some money in 2 days. 너 이틀 뒤에 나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다. 너가 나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라고 할 때도 미래를 나타낼 때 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럼 과거를 표현하고 싶은데 can의 과거형인 could만 쓰거나 will의 과거형인 would를 써서 과거를 표현하는 게 아닌 다른 표현들이 있습니다. 우리 조동사에 다른 걸 쓸 수 있는데요. 얘가 쓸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조동사의 동사 원형을 써라는 원칙은 정확하게 알겠지, 얘들아. 이거 잘 알고 있어야 돼. 근데 조동사의 과거 동사 쓸 수 있어, 없어? 우리 can went라는 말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어요?
이런 말은 못 들어봤잖아. Can go는 들어봤는데 can의 과거, go의 과거형 went를 써서 can went 쓰는 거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had pp도 역시 had가 have의 과거형이잖아요. 조동사 뒤에 쓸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쓴다라는 거야. 그럼 남아있는 옵션은 이거 하나 남아있는데 have pp에 pp는 아니지만 have는 동사 원형이잖아. 그래서 조동사 뒤에 뭘 쓸 수 있다? Have 플러스 pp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드디어 조동사의 동사 원형을 쓰면 선생님이 현재도 나타낼 수 있고 미래도 나타낼 수 있어 라고 했지. 그러면 조동사 플러스 have pp는 얘 동사보다는 어쨌든 그 이전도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뭐를 나타낼 수 있다? 과거 상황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 표에 나와 있는 조동사 플러스 have pp라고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여기 보면 조동사 플러스 have pp가 딱 보이잖아. 과거에 대한 얘기구나. 과거 얘기하려고 쓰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나 다를까 여기 적혀있죠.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나 심정을 나타낸다 라고 나와 있어요. May가 추측의 단계에서 최하 단계라고 했지. 우리가 추측의 단계로 나눴을 때 may가 확신하는 강도 자체가 한 30% 정도 되고요. May의 과거형인 might를 쓰게 되었을 때는요. 강도가 20%로 줄어듭니다. 자, 다시 봐봐. May의 과거형인 might를 썼다고 해서 과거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추측의 강도를 조금 더 떨어뜨린 게 되는 거야. 요 시제 자체가 과거로 쓰인다고 해서 무조건 과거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게 요 정도 단계라면 최상 단계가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Must라고 했죠. 얘는 강도가 거의 99에서 100% 정도 내가 확신할 때 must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측으로 봤을 때 may have pp를 쓰잖아. May 동사 원형. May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쓰면 he may be true. 그는 사실일지도 몰라. 걔가 지금 뭔가를 얘기하고 있어. 근데 제 말이 맞을지도 몰라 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는 he may be true 이거야. 그런데 이미 지나간 거. 이미 지나간 얘기를 할 때 예를 들어 윤성이가 못 온다고 했어. 못 온다고 했어. 그래서 윤성이는 바빴을지도 몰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He may have been busy 이렇게 쓰는 거야. He may have been busy. 오케이, 그때 바빴을지도 모르지. 하지만 강도는 30%. 근데 여기에서 must를 쓰게 된다. 강도가 최상 단계입니다. 임에 틀림없어요. 100% sure. He must have been incredibly busy at work. 그는 회사에서 업무가 진짜 바빴을 것임에 틀림없어. 얘는 뭐예요? She may have missed the train. 그녀는 기차를 놓쳤을지도 몰라요. 이건 어떤 상황이냐면 이렇게 해볼게. 자, she may miss the train을 쓰잖아.
아, you she 말고 you라고 쓰자. 자, 만약에 원겸이가 지금 기차를 타러 간대. 근데 기차 시간이 9시인데 지금 가면 늦을 것 같은 거야. 근데 애매하긴 하지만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야, 너 늦을지도 몰라. You may miss the train. 너 기차를 놓칠지도 몰라. You may miss the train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지금이나 미래를 나타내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situation 자체가 그 train station에서 기다리고 있어. 기차역에서 이제 윤성이가 올 거라 기다리는데 윤성이가 안 온 거야, 제 시간에. 걔는 기차 놓쳤을지도 모르겠다 라고 해서 이미 지나간 사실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She may have, he may have missed the train 이라는 거죠. 기차 놓쳤을지도 몰라. 이미 지나간 과거에 대해서 나타내는 거. 자, can't have pp는요. 딱 요렇게만 해석이 되어집니다. 뭐뭐였을 리가 없다라는 거야. 이었을. 전부 다 과거로 해줘야 돼. She can't have finished the project already. 야, 걔가 벌써 그 프로젝트 끝냈을 리가 없어. 그럴 리가. 그럴 리가. 바로 이게 can't have pp 형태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must 하면 must의 동의어를 그 동사 원형을 썼을 때는 should를 동사 원형으로 썼을 때 동의어라고 배운단 말이야. 근데 과거는 완전히 뜻이 달라져요. Should have pp는요. 과거에 뭐뭐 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후회하고 지금 막 유감인 상태를 나타내는 게 should have pp예요. I should have studied harder. 자, 예고야. 우리 시험에 더 열심히 공부해. 열심히 공부할 걸. 너 4개월 뒤에 공부 안 하면 4개월 뒤에 네가 공부 후회한단 말이야. I should have studied harder. 아, 공부 더 열심히 할 걸. 이렇게 후회합니다. 지금 공부 안 하면. 진짜로. 큰일 나요, 원겸아. 응? 이런 얘기 똑같이 한다니까. I should have studied harder. 그때 가서 점수 안 나와서 선생님 면 안 서게 하지 마시고 공부 좀 해주세요. 예. 자, 그러면 아까 must 나왔으니까 must 한번 볼게요. Must하고 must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지금 현재와 뭐를 나타낼 수 있다? 미래를 나타낼 수 있어요. 그리고 얘가 must 동사 원형 뭐뭐 임에 틀림없다. Must 플러스 동사 원형. 근데 must의 동의어가 should가 있어. 완전히 똑같다고는 할 순 없지만 should는 뭐뭐 하면 참 좋아 라고 해서 약간 충고에 가깝긴 하지만 똑같이도 사용됩니다. 그러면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역시 현재와 미래를 나타내기 위해 이렇게 써요. You should study hard. 너는 공부 열심히 해야 돼. You must study hard. Must가 조금 더 강하긴 하지만 should를 사용하는 것도 괜찮다. 뭐뭐 해야 한다. 위에 것도 이거 써야겠네. 이거 얘도 역시 의무가 있어요, 얘들아. 뭐뭐 해야 한다.
얘는 추측의 의미는 없습니다. 해야 한다로 볼게요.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 가지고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도 역시 마찬가지 뭐뭐 해야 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얘는 동사 원형을 썼을 경우에만 해당되고요. Must 뒤에 have 플러스 pp를 쓰게 된다. Must have pp. 선생님이 have pp 보는 순간 뭐를 나타낸다라고 했죠? 과거를 나타낸다라고 했죠. 그러면 must have pp를 썼을 때 뜻이 뭐야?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 뭐뭐 이었음에 틀림없다라고 해석해요. 과거로 해석하죠. 자, should have pp 볼게요. Should have pp 역시 과거를 나타내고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해서 지금 후회, 유감, 막 완전 완전 땅치고 후회하는 경우에 우리 should have pp 사용합니다. Have pp 쓰는 순간 둘의 의미는 동일하지 않다. 얘나 동일할 때는 must 플러스 동사 원형, should 동사 원형을 썼을 때만 동일하고 이렇게 have pp를 썼을 때는 더 이상 동일하지 않으면 유의해 주세요. 알겠죠? 그리고 하나 더 현재형 시제가 있으니까 must가 must 플러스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질 때 우리가 이거 have to 동사 원형이랑도 똑같아요 라고 배웠었죠. 똑같아요. 뭐뭐 해야 한다 라고 합니다. 약간 차이가 있어도 똑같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얘를 부정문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Must는 비동사 계열이기 때문에 must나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금지를 나타내요. 그런데 have to는요, 일반 동사 계열이기 때문에 부정 해석할 때 부정문 어떻게 만들어요? Don't have to 동사 원형. Don't hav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라고 해석이 되어져. 즉 부정문이 되어졌을 때 얘네의 뜻은 더 이상 동일하지 않다. Must 동사 원형, have to 동사 원형, 긍정문일 경우에만 동일하게 사용이 되어지고 부정문이 되어졌다라고 했을 때는 각기 부정문을 만드는 방법도 다르지만 must not 동사 원형, 뭐뭐 해서는 안 된다. Don't hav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서 둘의 의미가 더 이상 동일하지 않다.
됐어요? 그럼 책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세 개 이렇게 하면 조동사 끝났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나오는 게 조동사로 쓰이는 be, have, do 한번 볼게요. Be, have 이런 거는 시제나 태를 만들 때 사용한다 라고 했는데 이거 무슨 얘기냐면 우리 그 주어 동사 쓰고 주어는 그대로 쓰는데 동사가 PP가 되었잖아, 얘들아. PP를 동사가 PP가 되었을 때 동사 자리 메워주는 거 have도 있고요. 뭐도 있다고 배웠어요? Be도 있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우리 have pp 현재 완료, be pp 수동태라고 배웠잖아요. 이거는 뭐야? 동사 자리를 메워주기 위해 사용하는 거잖아. 바로 동사를 돕기 위해서 사용되는 거야. 동사 자리가 없어졌기 때문에 동사 자리를 메우기 위해서 이렇게 돕겠다라는 의미로 들어가는데 다만 우리가 알고 있는 can, will, must라고 하는 그런 도와주는 개념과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시제를 만들 때 have나 be, pp 사용, 시제나 태, 능동이나 수동 이런 거라든지 혹은 비동사에 동사에 ing 쓰는 거 우리 진행을 배웠잖아요. 이때 be를 쓰는 이유가 그리고 have를 쓰는 이유가 동사가 더 이상 동사가 아닌 pp나 ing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동사 자리를 메워주려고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시제나 태를 만들 때 사용할 때 얘네들을 조동사라고 합니다. The report is submitted every day. 보고서의 입장에서 봤을 때 보고서는 제출이 되어지잖아요. 되어진, 제출하다라는 submit가 아니라 submit의 pp 형태를 쓰고요. 제출이 되어진다라고 해서 be pp 수동태를 씁니다. 완료예요. The team, 그 팀은 has prepared the presentation. 발표를 준비해 왔다라는 얘기를 해줄 거야. 준비를 했는데 옛날부터 지금까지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시제를 만들기 위해서 have를 갖다 넣은 거예요. 이럴 경우에도 be하고 have는 시제와 태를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는 조동사입니다. 자, 그 다음에 do라고 하는 건 do 자체가 그냥 일반 동사로 사용하게 되면 뭐뭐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조동사로는 여러 기능을 수행하게 되는데 첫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do의 동사의 강조, 동사의 강조의 역할을 할 때는요, do가 품사가 부사가 되어집니다. 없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동사를 강조하기 때문에 really와 똑같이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He does appreciate your help. 자, 원래는 He appreciates your help 라고 해서 그는 너의 도움을 감사해 라고 하는데 진짜로 감사해 라는 말을 하고 싶어. He really appreciates your help. Really만 맨날 쓸 순 없잖아. 그래서 강조의 용법인 do를 가지고 와서 근데 여기 s가 있죠. 이 s는 당연히 얘가 가져가야 돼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she does 동사 원형. 여기 s 가져갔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야 돼요? 동사의 원형을 써줘야 됩니다. He does appreciate your help.
시제가 과거다. 어떻게 하겠어요? He did. 감사해 했어. He did appreciate. 동사 원형 쓰는 거는 동일하죠. Did appreciate 이러면 감사해 했어 라고 해서 이 동사 강조하려고 사용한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도치입니다. 도치는 의문문 만드는 거 전부 다 도치야, 얘들아. Only then, 그때서야말로 did I realize the importance of the situation. 얘가 주어 동사잖아요. Only 도치 구문입니다. 우리 특수 구문 가서 배울 건데 only 도치 구문이라고 해서 only 도치가 only로 시작하는 게 나오면 주어 동사 도치하는 사실상 의문문 어순이에요. 주어 동사 나오는데 realize가 일반 동사잖아요. 그래서 앞에 do를 쓸 건데 시제가 과거라서 did I realize the importance of the situation 이렇게 도치를 시켜준 거예요. 세 번째, 대동사로 가보겠습니다. 대동사라고 하는 거 우리 이미 배웠어요. 동사를 뭐 해준다? 대신해준다. 영어는 뭔가 대신해주고 그런 거 너무 많죠. 앞에 나온 동사를 대신하는 조동사, 앞에 나온 비동사를 대신하는 be예요. 자, you are as important to me as Keith is 라고 해서 as가 비교 대상을 나타낼 거야. As, as, 뭐만큼 동일한이라는 뜻이잖아요. 이럴 경우에 주어 동사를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는데 이때 is를 썼다라고 하는 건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해 줘야 돼. 동일한 대상이어야 되기 때문에 앞에 비동사가 나왔는지 확인해 줍니다. 근데 앞에 일반 동사가 나왔다? He worked harder than I did 라고 해서 비교 대상인데 그는 열심히 일했는데 than I did. 내가 했는 것보다 열심히 일했다라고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 보니까 am are is가 아니잖아. am are is was were이 아니지. am are is was were이라면 당연히 여기도 am are is was were로 대동사 써줘야 돼요. 그런데 앞에 보니까 일반 동사가 나왔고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를 쓸 거다? did를 쓰게 되면 worked hard를 대신해서 쓸 수 있는 아이들이 됩니다. 앞에 나온 완료 동사를 대신하는 have입니다. Corey has been there and have as well 라고 해서 자, Corey는 거기에 있어 왔고 가본 적 있고 I have been there as well. I have been there as well. 나도 또한 거기에 가봤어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 그런데 이미 앞에서 have pp 나왔잖아. 그럼 뒤에 have pp 쓸 것까지 없이 그냥 have pp에 have만 딱 써주면 됩니다. 주어에 맞춰서 have를 써주면 되고요. 나도 또한 가본 적 있어 라고 할 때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됩니다. 요거 일반 동사, 조동사 뒤에 기초 쓰임은 다 알고 있죠, 얘들아. 일반 동사가 쓰인 문장에 의문문하고 부정문 만들 때 우리 일반 동사 부정문 만들 때 don't, doesn't, didn't로 부정해주고 그거 다 조동사 역할을 하는 거야. 부정하려고 나오는 거니까. 의문 만들 때 do, does, did 써서 의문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부가의문 만든다라고 하는 건 앞에서 You are a student. 너 학생이지. You're a student, aren't you? 라고 해서 앞에 있는 동사 대신해서 요렇게 다시 한 번 더 사용하는 거. 본동사의 의미 강조한다 라고 해서 아까 강조하는 거 썼죠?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옆에 문제 풀어볼게요.